한편 뉴욕 브롱스 지역에서도 한인 상가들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이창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브롱스 포덤 로드와 그랜드 컨코스 한인 밀집 지역에서도 약탈이 이어져 한인 운동화 매장과 시계 repair 상점, 컴퓨터 수리점 등에서 수십만 달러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엘에이 폭동 사태를 연상시키는 듯한 끔찍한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지하 물품 보관 장소의 경우 한순간 쓰레기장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뉴욕에서 첫 한인 피해 사례가 나왔고 아직 접수되지 않은 더 많은 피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한인들 코너 들어 코너 들어가면 그 컴퓨터 수리하고 컴퓨터 판매하는 친구가 있어요.
카메라. 네네.
거기도 유리 깨고 다 가져갔더라고.
한편 브롱스 포덤 지역 쓰레기통 화염, 약탈, 도난 사건으로 한인 업주뿐만 아니라 그 일대 은행, 휴대폰 store 등도 약탈과 기물 파손 피해를 입었으며 피해를 본 업주들은 나무 합판으로 깨진 유리문을 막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브롱스 비영리 민간단체 청년들은 이 지역 내 업주들과 주민들에게 청소 도구를 무료로 배포하고 거리 청소를 진행했습니다.
So I think that this situation has obviously gotten out of hand. It's not the way that people wanted it to be. It was supposed to be peaceful. There was supposed to be protests and people that are angry. However, I think that people have taken advantage of the movement that protesters are trying to move forward.
빌 드 블라지오 시장은 오늘 브롱스 현장을 방문하고 포덤 로드와 번사이드 애비뉴 일대의 약탈 피해가 심각하다며 상가 업주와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고 지역 시의원과 함께 대책을 마련해 다음 단계를 곧 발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이창환입니다.